오늘은 바람이 불고 나의 마음은 울고 있다. 일찍이 너와 거닐고 바라보던 그 하늘 아래 거리연만은 아무리 찾으려도 없는 얼굴이여. 바람 센 오늘은 더욱 너 그리워. 신종일 1호의 나의 마음은 공중의 바람처럼 울고만 있나니. 오, 너는 어둠의 꽃같이 숨었느냐?
생각을 멀리하면 잊을 수 있다는데 고된 사름에 잊었는가 하다가도 가다가 울컥한 가슴 밀고드는 그리움.
파도야, 어쩌란 말이냐? 파도야, 어쩌란 말이냐? 님은 웃같이 까딱 앉는데 파도야, 어쩌란 말이냐? 날 어쩌란 말이냐?
오면 민망하고 아니 오면 서글프고 행여나 그 음성 귀 기울여 기다리며 때로는 종이를 두고 바라기도 하니라. 정작 마주 앉으면 말은 도로 없어지고 서로 야인 가슴 먼 창만 바라다가 그대로 일어서 가면 하염없이 보내니라.
사랑하는 것은 사랑을 받는 이보다 행복하나니라. 오늘도 나는 에메랄드빛 하늘이 환히 내다비는 우체국 창문 앞에 와서 너에게 편지를 쓴다.
행기를 향한 문으로 숱한 사람들이 제각기 한 가지씩 생각에 족한 얼굴로 와선 총총히 우표를 사고 전보지를 받고 먼 고향으로 또는 그리운 사람께로 슬프고 즐겁고 다정한 사연들을 보내나니.
세상에 고달픈 바람결에 시달리고 나부끼어 더욱더 의지 삼고 피어 헝클어진 인정의 꽃밭에서 너와 나의 애틋한 연분도 한 방울 연연한 진홍빛 양귀비 꽃인지도 모른다.
사랑하는 것은 사랑을 받는 이보다 행복하나니라.
오늘도 나는 너에게 편지를 쓰나니 그리움이여 그러면 안녕.
그리움이여 그러면 안녕.
설령 이것이 이 세상 마지막 인사가 될지라도 사랑하였으므로
사랑하였으므로
나는 진정
나는 진정 행복하였네라.
행복하였네. 사랑하였으므로
사랑하였으므로
나는 진정
나는 진정 행복하였네라.
행복하였네라.
네, 아름다운.